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벌써 예, 즐거운 수요일입니다. 아, 월요일을 시작한 지가 엊그저께 같은데 예, 말, 날이 금방 지나가죠. 자, 여러분들 이제 일주 특강을 통해서 아주 즐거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화면 여러분들 뭐 잘 아시는 예, 대한민국을 예, 대표하는 증권방송 티비, 예, 바로 팔팔티비입니다. 어, 일주 특강을 이제 예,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어휴, 막 육십 분 넘게 막 많은 분들이 또 오셔서 예, 막 미어 터집니다. 바글바글 하네요. 예, 지금 이제 그 사월 이십일까지인데요. 이번 주 일요일까지입니다. 근데 어, 일주 특강을 지금 듣고 싶으신 분들에 한해서는 예, 또 제가 이벤트를 드립니다. 이번에는 어, 원 플러스 원 이벤트. 그래서 어, 일주 특강 들으신 분들에 한해서만 어, 한 달 육십육만 원 플러스 일 개월 더 드리고요. 예, 그 다음에 음, 삼 개월 백구십팔만 원에다가 이, 이 개월을 더 드립니다. 그래서 예, 좋은 기회도 잘 잡으시기 바라고요. 음, 하지만 일주 특강 신청하시면 일요일까지이기 때문에 기한은 일요일 날 딱 끝납니다. 예, 그거 삼십삼만 원 결제하신 다음에 말씀드린 대로 추가적으로 더 부담을 하셔야 된다는 것 다 이해를 하시고요. 팔팔티비에서 여러분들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일주 특강 신청하셔서 듣고 있습니다. 이런 기회 여러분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제 요 썬데이 토지 같은 경우에도 작년 팔월에 에, 특강하고 이제 그때쯤에서 많은 사람들이 주식이 무섭다고 할 때, 에, 사천 원, 사천오백 원, 그 다음에 삼천팔백 원 매집을 해드린 겁니다. 아, 여러분들 항상 보면은 예, 남이 잘 되면 배 아파하죠. 예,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그분들은 예, 작년에 정말 팔월달, 구월달 얼마나 무서웠습니까? 그때 용감하게 모험을 하셨기 때문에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백 퍼센트의 수익을 드신 겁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들, 어, 또 홈캐스트 같은 종목들은요, 예, 작년에 우리가 이천육백 원에 매집을 한 겁니다. 작년 팔월이었죠. 예, 그러고 나니까 어떻게 해요? 제가 여러분들 작년 팔, 구, 십월 달에 예, 공개방송에서도 이천십사 년도에는 엠앤에이가 예, 본격적으로 떠오른다 그러니까 어, 심지어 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많은 전문가들도 웃긴 소리 하지 마라 라고 그랬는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 아무, 어, 저, 우리 원래 갖고 있던 포지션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이런 종목들을 리스크를 부담하고 잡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고 있는 거죠. 예, 우리가 지금 상한가 껄떡거리고 있는 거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속 날아가고 있죠. 예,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번 장에 또 대장이 된 한샘 같은 경우에도 이천십이 년 십이월 달 특강에 매집을 하고 계속해서 가고 있는데 신고가 났습니다. 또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 어, 지금 보시면 일주 특강 때 매집을 미리 해놓은 종목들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렇게 급등하는 장이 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음, 또, 어, 삼 개월, 육 개월 뒤에 또 이렇게 급등할 종목들, 예, 그리고 주도주로 갈 종목들 여러분들 열심히 담으셔야 됩니다. 에, 그래서 일주 특강, 에, 오늘 이제, 에, 월요, 어, 화요일, 수요일 넘어가니까요. 이제 여러분들 며칠 안 남았습니다만, 예, 남은 기간 동안에도 여러분 잘, 어, 하셔야 되겠고, 어, 지금 여러분들 그, 어, 방, 전문가 방송의 가입, 서비스 가입은 일부러 내려놨습니다. 삼십삼만 원, 어, 지금 하시는 게 없어졌죠. 가입이. 전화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전화로. 예, 그래서 예, 공이 삼오팔 팔오구공, 예, 제가 적어 드릴게요. 예, 여러분들, 어, 공이 삼오팔 팔오구공으로 전화하셔가지고 일주특강, 어, 또 떼쓰시면 안 돼요. 예, 금요일까지 딱 끝나는 겁니다. 일주특강은. 예, 그러고 난 다음에 일주특강 들으신 분들만 말씀드린 대로, 어, 일 개월 플러스 일 개월, 삼 개월 플러스 이 개월을 드리니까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예, 뭐 한 달에 뭐 삼십삼만 원밖에 안 되잖아요. 평균. 예, 삼 개월 같은 경우는 사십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이니까 이번 기회에 여러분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여러분들 그 사월 십육일, 예, 수요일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내 증시입니다. 예, 코스피가 기관과 프로그램 매도로 약세 마감을 보였습니다. 예, 코스피 지수는 예, 전거래 대비 사 점 칠오 포인트 내린 천구백구십이 점 이칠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개인이 천팔백구십일억, 외국인이 천이백사십구억 매수를 함에도 불구하고 이날, 예, 기관이 무려 삼천백십억 매도를 했죠. 왕창 갖다 부었어요. 예, 그럼에도 국가 지자체는 구십이억, 예, 기타 법인은 이십이억 매-, 매수를 보였는데, 어, 외국인의 연일 이어지는 매수세가 아주 눈에 띕니다. 말씀을 드린 대로 일본에 투자를 하고 있던 돈들이 다 우리나라로 들어오고 있다고 벌써 이 주 전부터 말씀을 드렸죠. 예, 여러분들 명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왜 예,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해야 되는지. 자, 프로그램은 차익거래가 이백삼십육억, 비차익거래가 육백오억 매도를 보였습니다. 예, 그래서 총 팔백사십이억의 매도 우위를 보였는데요. 업종별로, 어, 혼조세가 좀 마감했죠. 음, 증권과 의료 정밀 그동안 조정했던 곳이 일 퍼센트 이상 상승세로 마감을 했고요. 음식료와 섬유, 의류, 의복, 종이 목재, 화학업종 등이 강했습니다. 예, 반면 운송장비, 운수창고가 일 퍼센트 이상 조정을 보였고 의약품, 비금속 광물, 기계업종 등이 약세를 마감했는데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 약세 종목이 다소 좀 많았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어, 가장 강했고요. 삼성생명과 포스코 등 다섯 개 종목이 강세를, 예, 반면 삼성전자, 현대모비스, 엘지화학이 보합을, 현대중공업, 현대차, 네이버 등 여섯 개 종목이 약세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날, 어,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는 요새 여러분들 외환시장의 달러 환율을 많이 지금 관심 가지고 있죠. 예, 특히 여러분들이 많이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어, 이 원 오르면서 천사십 원 구십 전으로, 어, 이날 코스피에서 상한가 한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사백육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종목 없이 삼백팔십팔 개 종목이 조정을, 팔십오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어, 외국인과 개인 매수세로 강세 마감을 보였는데요. 예, 코스닥이 전날보다 영 점 영칠 포인트 오른 오백육십이 점 일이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개인이 이백구십일억, 외국인이 칠십칠억 매수를 한 반면 이 기관은 삼백팔십이억 매도를 보였는데, 예, 프로그램 매매는 비차익 거래 위주로 이십구억 정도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강세 업종이 좀 많았습니다. 예, 그동안 조정을 많이 보였던 통신 서비스가 사 퍼센트 이상 강세를 보였고, 섬유, 의류, 출판 매체, 금융, 통신, 방송 업종 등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예, 반면 오락 문화와 유통, 제약, 비금속 업종 등이 약세를 보였는데, 예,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 약세 종목이 대부분이었죠. 어, 에스케이브로드밴드가 이 점 칠 퍼센트로 가장 강했고요. 예, 씨제이오쇼핑, 서울반도체 등 다섯 개 종목이 강세를 보인 반면 메디톡스와 파라다이스, 에스엠 등 아홉 개 종목이 약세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날 코스닥에서 상한가 열다섯 개 종목을 포함해서 사백오십삼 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종목 없이 사백오십팔 개 종목이 조정을, 팔십일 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어, 국외 증시 일정입니다. 예, 먼저 미국입니다. 예, 재닛 옐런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예, 뉴욕 경제클럽에서 연설이 있습니다. 아틀랜타 연방은행 금, 어, 이 금융시장 연례 컨퍼런스 폐막을 하고요. 엔비에이 주간 모기지 신청 건수, 삼월 신규 주택착공과 주택착공 허가, 삼월 산업생산 및 설비 가동률, 에너지정보청 주간 석유 재고, 연방, 연방준비제도 베이지북 발표했습니다. 어, 중국은요, 일 쿼터 국내 총생산, 사월 산업생산, 사월 고정자산 투자, 예, 사월 소매 판매 발표 있고요. 어, 일본으로 건너가서 예, 구로다 하루히코, 어, 일본은행 총재 연설이 있습니다. 어, 이월 산업생산 수정치 발표 있고요. 이유로 건너가서, 어, 유럽중앙은행 정책위원회 회의를 이월 경상수지와 사 쿼터 경상수지, 예, 그리고 영국은 삼월 실업률 발표 있습니다.
자, 다음은 어, 수요일 국내 증시 일정입니다. 먼저 어, 대구에서 십육 일부터 금요일 십팔 일까지 대구 엑스코에서 어, 대구 국제안경전이 예, 진행이 됩니다. 예, 안경에 관심 있는 분들 많이 참고를 하시고요. 어, 상호 변경이 많네요. 음, 리바트가 아주 여러분들 옛날부터 잘 매수해서 갖고 가고 있죠. 사실 현대백화점의 계열사입니다. 그래서 원래대로 현대리바트로 상호 변경을 하고요. 에, 코스피의 우리파이낸셜이 케이비케미칼, 국민은행 계열사죠. 어, 국민은행 지분이 많습니다. 상호 변경이 있고요. 에, 넥스지가 한솔 넥스지로 한솔그룹의 에, 자회사입니다. 에, 지러닝은 에듀컴퍼니로, 에, 코스닥의 디지털 아리아는 지트리 비엔티로 상호 변경이 있습니다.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어, 지금 보고 계신 팔팔티비, 예, 제가 또 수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 좋은 또 예, 강의를 드립니다. 예, 오셔가지고 강의도 잘 들으시고요. 말씀드린 대로 일주 특강에서 아주 어마어마한 종목들 예, 지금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종목들 오셔서 여러분 예, 잘 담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예, 시황은 여기까지고요. 예, 저는 여러분들 어, 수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